검찰개혁 자문위의 내부 폭로가 떴는데 매우 충격입니다. 정부가 12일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을 입법 예고키로 한 가운데 국무총리실 산하 검찰개혁추진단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서보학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완전히 검찰을 되살리는 법안이다. 자문위원회 의견과 상관없이 법안이 만들어졌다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서 교수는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검사들과 봉욱 청와대 민정수석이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고 개혁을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강한 의심을 갖고 있다고도 비판했습니다. 서 교수는 아울러 검사의 보완 수사권을 인정할지 말지는 공소청과 중수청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제일 중요하다면서 그런데 정부는 보완 수사권은 공소청법, 중수청법 말고 형사소송법 개정안 때 논의를 하자고 하면서 계속 지연시켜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법안 내용 확정을 미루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조만간 거취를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이 부분 매우 충격적이고 심각한 상황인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수사사법관이라는 어디 듣도 보도 못한 그 조직을 만드는 것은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 보안수사권 관련해서 이제 한 말씀 드리면 공소청법의 검사, 공소청의 검사가 보안수사권을 가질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에요. 그 쟁점을, 예, 그게 가장 중요한 쟁점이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보안수사권을 어떻게 할 것인지는 형소법에 규정이 있습니다. 형소법 196조에 1항 직접수사권, 2항 보안수사권. 그러니까 196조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하지 않으면 이 보안수사권 부분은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 공소청법, 중수청법만 이번에 발의를 하고 내고 입법 예고를 하고 형사소송법은 추후에 논의하겠다는 것은 내버려두면은 196조가 그대로 살아서 공소청의 검사가 직접 수사와 보안 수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내버려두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둘 다,
둘 다 196조를 그대로 두면. 그런데 196조를 개정하고 삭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소청법과 중수청법만 지금 입법 예고를 하게 되면 멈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검찰들의 플레이에 그냥 계속 말려 들어가는 거고 시간은 검찰 편이에요.
빈틈이 생긴다.
그래서 10월 달에 공소청, 중수청이 출범할 수 없습니다.
시간은 검찰 편이죠.
왜냐하면 공소청 검사의 수사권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러면은 10월 달에 출범을 못하면 유예기간이 연장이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제 박은정 의원이랑 다 말했지만은 일단 오늘 발표가 되잖아요.
예. 예.
보안수사권은 어차피 가기로 돼 있어. 오늘 발표문에는 그게 포함이 안 되지만은 데드라인은 지금 2월 말이거든요. 왜냐면 3월 들어서면 국회가 지방선거 때문에 올스톱 되니까 보나마나 지금 정부 TF 조직에서는 법무부나 민정수석실에서 의도하는 거는 계속 시간 끌기잖아요.
예. 시간 걸기죠.
시간 끌면은 이거 그냥 어쩌면은 공소청법, 중수청법도 이게 그냥 도루묵 될지도 몰라요. 그냥 옛날 검찰로 그냥 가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은 뭔가 엉망진창이 되겠지.
아니 그러니까 엉망진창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대응을 해야 되는 거냐 지금.
어떻게 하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예.
일단은 이게 정부 입법이니까 정부 입법은 보완수사권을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잖아요.
예.
형사소송법은 지금 이번에 안 낸다는 거 아니야?
예.
왜 안 내냐? 그럼 국회가 먼저 선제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자, 형사소송법에서 보완수사권을 삭제한다 그러면은 사실 그게 그럼 또다시 이제 청와대하고 대립하는 여당이 대립하는 뭔가 각이 되기 때문에 모양새 별로 안 좋습니다. 물론 저는 그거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 부담스럽지. 그럼 또 한 가지 방법은 뭐가 있느냐? 민주당 지도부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자, 이제 정부안이 나왔으니 이제부터 이제 국회가 이제 주도권을 갖고 추진해 나가겠다, 개혁 입법을. 정부는 이제 앞으로 청와대는 민생과 경제에 주력해달라라고 해서 국회가 민주당이 3월 2월 말까지가 데드라인이니까 그 안까지 형사소송법도 이제 개정하고 공청회 열어서 보완수사권에 대해서 국회가 민주당이 정리하면 됩니다.
근데 청와대는 빠져라가 안 되죠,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일단 골격은 잡아놨으니 지금 중수청법하고 공소청법을 마련해놨으니 큰 골격은 마련해놨으니 앞으로 세부적인 거는 국회가 입법기관이 알아서 이제 주도해서 나가겠다.
예. 예. 그러니까 청와대는 빠지란 말이니까 그거 안 된다니까요, 그렇게는.
청와대는 민생과 경제에 주력해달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우리가 지난주에 계속 2차 특검 얘기했잖아요.
예.
2차 특검이 이제 곧 출범될 텐데 어떤 시그널을 매우 확실한 시그널을 줬습니다. 검찰은 역시 안 죽는구나. 그 확실한 시그널을 줬잖아요.
1차
1차 특검하고 똑같은 개판될 가능성 매우 크다고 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이렇게 되면, 가속하면,
2월 말까지가 데드라인이야. 그러니까 2월 말까지 검찰은 절대로 이제 정치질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걸 확실하게 입법기관에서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정부는 지금 어쨌든 법무부와 민정수석실은 개혁의 주체가 아니고 개혁의 방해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견제할 수 있는 거는 국회밖에 없어요.
<laughs> 방해 세력가 너무하고.
지금 사법부만 지금 쳐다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검찰은 죽지 않았어요. 아직 그대로
들켰어, 들켰어. 근데 괜찮아. 들켰으니까. <laughs>
건재하고 더 하려고 합니다.
그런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그 사람 뭐냐면은 이렇게 하고 청와대에서 쫓겨나면 자기는 행복해지는 거야.
그렇지.
예?
자기는 이제 그 자기네 조직에서는.
그럼 다 자기한테 사건 할 거 아니에요. 김현장으로 돌아가가지고. 예?
너무 노골적이야, 이 정도면.
아까 조금 전에 박은정 의원랑 뭐 그 전에 할 때도 그러니까 공전에 그 얘기 했잖아요. 수사하고 기소가 분리된 다른 나라들은 그럼 되는데 왜 우리나라만 안 되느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주장하는 게 그거잖아요. 수사를 안 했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기소할지 안 할지 결정을
네, 공감합니다. 그래도 저는 잼프를 믿습니다. 사실 요즘 분위기를 보면 또다시 정권을 잃을까봐 두려운 부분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걸 노리고 분란을 조장하는 세력도 반드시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중소 유튜버들이 심각합니다. 민주당이 무능하네, 이게 문제네, 저게 뇌관이네, 하루 종일 걱정을 사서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 이재명이라는 대박을 맞았으면 됐지 왜 스스로 불행해지려 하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란 종식, 내란 처벌, 민주당 의원들이 바보입니까? 아닙니다. 그분들은 생존 본능이 아주 강한 정치적 동물들입니다. 계엄령 선포됐을 때 가장 먼저 잡혀가고 어쩌면 죽을 수도 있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국회의원들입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본인들이 살기 위해서라도 내란 세력을 뼛속까지 발라낼 겁니다. 봐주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기우입니다. 그리고 자꾸 빨리빨리 싹 쓸어버려라 하시는데 저도 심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일거에 처단하고 하루아침에 다 감옥 보내는 거, 그건 독재 국가에서나 있는 일이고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절차 밟고 재판하고 대법원 가고 3년 걸리는 게 정상입니다. 그걸 못 참아서 민주당 무능하다고 비판하는 건 역설적으로 독재의 향수에 젖어 있는 것이거나 또는 그걸 조장하는 일부 유튜버들이 정치에 대해서 잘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입법부 장악했죠. 행정부 찾아왔죠. 윤석열 날려버렸죠. 반대 세력 입장에서 보면 민주당은 공포의 대상 그 자체입니다. 괴물이에요. 그런데 왜 그 괴물을 가진 우리가 쫄아야 합니까? 저쪽 애들이 퍼뜨리는 실망 마케팅, 가스라이팅에 속지 마십시오. 민주당 별거 없네라고 자꾸 세뇌시켜야 자기들이 살 구멍이 생기니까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용산에 없다는 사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에 있다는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대성공을 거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하셨다면 소중한 언알바 후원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고정된 내용을 통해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